반갑습니다. 직방탈입니다. 자, 오늘은 짠 반포역에 왔습니다. 제가 여기 온 이유는 제가 반포 지하상가 리뷰를 한번 해드리려고 하는데, 크, 추억의 반포 지하상가죠. 여러분들 최근에 가본 적 있으십니까? 여기 보시면은 강남 지하상가라고 원래는 고속버스 터미널에서 가야 되는 건데 이쪽에서 가는 길이 있거든요. 그래서 반포역에서 내리셔가지고 가는 길 제가 한번 리뷰해드리겠습니다. 직방탈 출동! 자, 나가는 데는 한 군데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나가시면 되고요. 요즘 이게 유행이라던데 여러분들은 신청하셨나요? 아, 저는 사고 싶어도 못 사네요. 지방에서 올라오다 보니까 이게 호환이 안 되네요. 자, 여기가 정확한 명칭은 강남지하상가인데 말씀드린 대로 이게 엄청나게 커가지고 고속버스 터미널에서 여기 반포역까지 이어져 있기 때문에 사실 고속버스 터미널에서 내려서 둘러보셔도 되지만은 대부분은 그냥 지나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까지 안 오시거든요. 그래서 반포역에서 한번 이렇게 출발해 보는 거, 요거 제가 추천해 드립니다. 자, 이렇게 여기서 나오시면은 앞으로 쭉 이어져 있어요. 그래서 통로가 이쪽으로 쭉 이어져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계속 쭉 걸어가시면 됩니다. 찾기는 엄청 쉬워요. 자, 여기 보시면은 무슨 시민안전체험관 이런 것도 해놨고, 이거는 무슨 덕후역 대합실 해가지고 이건 뭐지? 어, 이렇게 약간 박물관 비슷한 것 같은 것도 해놨네요. 오, 안에 이런 모형 같은 것도 있고, 야, 열차 같은 거 이런 거 종류별로 다 있네. 자, 덕후역 대합실 해가지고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문화 공간이랍니다. 화토 여섯 시까지 오셔서 보십시오. 음, 안에는 이런 식으로 생겼는데 철떡이라 그러죠. 어, 그런 분들 오셔서 보시면 되겠네. 근데 냉방시설이 없답니다, 여러분. 여름에 죽었어. 그리고 요즘 지하철 보면은 이런 거 유행이더라고요. 이렇게 창고, 이런 공간 같은 거를 창고로 만든 다음에 이렇게 좀 공간으로 대여하는 거, 이런 거는 아이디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조금 싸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냥 이렇게 앞으로 쭉쭉쭉쭉쭉 가시면 돼요. 음. 자, 여기도 또타 스토리지 해가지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짐 보관하는데, 어, 여기는 꽉 찼네. 그리고 요건 뭡니까? 뭐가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데 뭐지? 아, 여기는 짐입니다. 짐. 스포니스 반포점 헬스클럽. 자, 나가는 곳이라고 써있는데 뭐 아직도 나가는 곳은 안 나와요. 계속 지하상가가 이어집니다. 자, 이제 뭔가 점점 웅성웅성 하는 게 지하상가 느낌 납니다. 자, 이쪽으로 오시면은 특이하게 컴포즈 커피부터 갑자기 식당가가 나와요. 이쪽에 다 이제 먹을 데입니다. 지하상가에 보면은 강남에도 이런 느낌 있잖아요. 그래서 이쪽에서 밥 같은 거, 이게 김간에도 있으니까 여기서 이런 거 드셔도 되고, 돈가스 가게도 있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은 광장 같은 것도 있어가지고 식사도 하시고, 오, 던킨도 있네. 자, 여기가 이스트존이래요. 동편 광장.
자, 여기가 아무래도 좀 사이드다 보니까는 이런 식당가 같은 거 있는 것 같은데, 야, 추억이 줄 수도 있네. 자, 그리고 저쪽에 이제 보이시죠? 슬슬 이제 꽃가게 같은 게 나오고 있어요. 어, 이런 분수도 해놨고, 어, 진짜 뭔가 꽃 냄새가 납니다. 여기 오니까. 음, 야, 꽃 진짜 많다. 엄청 많네요. 그리고 이쪽에도 있고. 근데 옛날에 비해서 꽃들 이렇게 파는 데가 많이 죽었잖아요. 뭐야, 귤도 있어. 오, 지금 보니까는 이쪽에 한 줄이랑 저쪽에 한 줄 이렇게 두 줄로 돼 있네. 자, 저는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좀 밤이 돼서 이쪽에는 문들을 좀 닫기는 했는데, 어, 자, 이렇게 중간에 이어지는 데도 있고요. 동평광장입니다. 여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안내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현 위치가 여기인데 이쪽에서 끝에서 끝까지 이렇게 돼 있는데 길이가 삼백오십칠, 이백구십칠. 와, 이거 생각보다 합치면은 뭐 거의 한 일 킬로미터 되겠네. 이렇게 돼 있는데 저는 반포역에서 내려서 이렇게 걸어가는 겁니다. 중간에 한강공원으로 빠진 데도 있으니까 위에도 있구나. 이렇게 가시면 돼요. 아, 근데 끄트머리에 이렇게 양쪽에 식당가가 하나씩 있는 거였습니다. 음. 자, 이제 저쪽에 가면은 옷가게 같은 게 펼쳐지는데, 와, 여기 거의 한 일 킬로미터 된다 그랬잖아요. 엄청 깁니다, 여기. 자, 이런 핸드폰 케이스 파는 가게도 있고요. 이건 뭐지? 오, 비누 파는 데인가 보다. 야, 비누 전문점. 근데 여기 고속버스 터미널은 아무리 이런 상가가 인터넷 때문에 죽었다 그래도 원체 여기가 인구가 많기 때문에 여기 구경 오시는 분들이 꽤 돼요. 지금 이런데 문 닫는 거는 망해서 닫은 게 아니라 시간이 다 돼서 닫은 거예요. 음, 퇴근, 퇴근을 하신 거죠, 한마디로. 그리고 이쪽이 또 은근히 외국인 분들한테 소문이 나가지고 무슨 가이드북 같은 거 있잖아요. 거기서 안내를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외국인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도 잠깐 걸어오는 동안에 뭐 일본말도 엄청 많이 들리고, 확실히 우리나라의 관광객들이 다시 오기 시작한 것 같아요. 명동도 그렇고. 자, 이분들도 외국인입니다. 저는 이제 리뷰를 해드리려고 일부러 찾아온 건데, 고속버스 터미널 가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일부러 반포역에서 내리세요. 그래서 이렇게 걸어가서 시간 좀 되시는 분은 터미널 가서 이렇게 헤매지 마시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출발하시면은 재밌습니다. 이렇게 구경하는 재미가 있어요. 자, 이제 터미널 쪽으로 가까이 갈수록 사람 보십시오. 점점 늘어납니다. 아우, 이쪽에는 사람들 엄청 많아요. 아무래도 저 안쪽이 또 가격세도 엄청 더 비싸겠죠? 오. 자, 저쪽에 보십시오. 어휴, 그냥 사람들 엄청 많네. 오늘 금요일입니다. 자, 이렇게 남성 옷도 팔고 있으니까는 보러 오시면 되고, 근데 주로 여성 옷을 많이 파네. 그죠? 야, 여긴 또 뭐야? 이런 가방도 팔고요. 이거 브랜드 아닌가? 야, 신기한 것도 많이 팝니다.
자, 이렇게 오시면은 여기 이제 광장을 좀 오니까 여긴 또 사람 엄청 많이 앉아 계시네. 한 중간쯤 왔나봐요. 야, 사람 갑자기 엄청 늘어났어요. 자, 계속 앞으로 쭉쭉 직진해 보겠습니다. 어, 이런 어르신 옷 같은 것도 팔고, 야, 이거 엄청 화려하다. 또 이런 주얼리도 팔고요. 야, 오, 여기 사람 왜 이렇게 많어. 제가 가본 지하상가 중에 좀 큰 데가 대전에 가면 으능정이 있는데 거기 지하상가 있거든요. 그 시청으로 이어지는데 거기도 막 엄청나게 커가지고, 아, 거기 막 분수대 옆에 막 커피 팔고 이런 데 있잖아요. 피자 팔고 막 거기도 엄청 크다고 생각을 했는데 역시 서울은 서울이네요. 반포가 짱 먹었습니다, 여러분. 야, 엄청 크네. 자, 저기 계신 분은 중국 인플루언서인가 봐요. 지금 옷을 고르면서 실시간으로 이 옷이 어떻다 저 옷이 어떻다 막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신기하네. 근데 이런데 보면은 옷이 비싸지가 않아요. 뭐 삼천 원, 만 원짜리도 엄청 많고 심지어는 뭐 천 원짜리도 있어요. 그러니까는 만 원은 특히 많고 여러분들 여기서 뭐 싸게 좀 득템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 생각보다 안 비싸네. 아, 그리고 중간쯤에 오면 이렇게 고투몰이라고 이런 것도 있고 엔터식스가 또 이렇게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지하상가에 이렇게 입점을 하려고 이 안에 들어온 것 같은데 여기가 이제 다 엔터식스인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는 좀 브랜드 옷 같은 거 이런 거 팔고 있고, 요런 게 비슷한 게 천호역인가? 거기도 엔터식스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한마디로 그냥 쇼핑몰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하상가지만. 야, 다이아몬드를 파네. 자, 이쪽으로 오시면은 올리브영 있고요. 저쪽에는 아트박스도 있습니다. 야, 올리브영에 사람 엄청 많네. 야, 자, 이렇게 에이비씨마트 메가스토어도 있고, 아, 메가스테이지구나. 그리고 옛날에 히트쳤던 아빠 아트박스 있어요. 저도 그래서 가끔 득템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기 오렌즈 옆쪽으로 해가지고는 신세계백화점 지하 식당가로 이어져가지고 여기 좀 늦은 시간에 가면은 만 원에 행복하지 않습니까? 그것도 득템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 고속버스 터미널까지 온 건데 역까지 온 건데, 자, 여기가 참 미로처럼 다 연결돼 있어가지고 엄청 넓어요. 위에 올라가도 막 대합실도 엄청 크고 그러기 때문에 처음에 오면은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그래도 구경할 거 많으니까 꼭 버스 안 타더라도 이런 데 오셔가지고 이렇게 식사도 하시고 부대찌개도 먹고 쇼핑도 하시고 그러면 됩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 오시면은 이 신세계 팩토리 스토어 있어요. 이거 스타필드 가면 있는 건데 이런 것도 있으니까는 요거 한번 구경하러 오십시오. 가끔 브랜드 같은 거 싸게 팝니다. 근데 비싸긴 비싸요. 몽클레어도 있고 되게 비싼 거 많이 팔고 있는데 저도 여기서 가끔 득템해요. 자, 그리고 제가 숨은 공간 하나 말씀드릴 텐데 이쪽에 이제 이니스프리 있는 대로 지나가시면은, 자, 여기 이마트 이십사 있는 대로 이렇게 쇽 지나가시면은, 자, 이렇게 요즘 서울에서 보기 드문 초대형 문구센터가 나와요. 자, 한가라 문구센터라고 하는데 여기가 이제 미술 재료 이런 거에 특화되어 있나 봐요. 그래가지고 뭐 예전에 방송에서 막 기안 팔사분이 여기 와가지고 미술 재료도 사가고 막 그랬던 곳이에요, 여기가. 자, 안에 보시면 이렇게 돼 있는데 무슨 다이소 같은 느낌으로 뭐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안에. 자, 이렇게 액자 하는 데도 있고요. 아, 여기가 미술 재료 파는 데인가 보다. 오, 이런 거 뭐라 그래, 이젤이라 그러나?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대망의 하이라이트 초대형 다이소가 여기 지하에 있어요. 여기가 제 생각에는 원래 상가들이 쭉 있는데 좀 장사가 안 되니까는 다이소에서 한꺼번에 임대를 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와, 사이즈가 장난 아니에요 진짜. 한번 오십시오. 진짜 없는 게 없습니다. 무슨 다이소가 끝도 없이 이어져 있어요, 저 끝에까지. 또 다이소에서 이렇게 올라가면은, 자, 이렇게 버스 타는 대합실이 나와가지고 버스들 타고 어디들 다 이제 고향으로 가는 거겠죠. 야, 근데 명절이 끝났는데도 사람들 되게 많이 가네요. 야, 아무래도 이제 명절 때 못 가신 분들이 지금 가는 게 아닌가 싶은데, 야, 진짜 오늘 사람 엄청 많네. 자, 여러분, 동부고속에서 승무사원 모집한답니다. 백오십 기. 야, 운전 잘하시는 분들 지원 한번 해보십시오. 이월 이십일까지. 어우, 학자금 전액 지원에다가 주택자금 대출도 해주네. 아무리 케이티엑스랑 비행기가 생겼다 그래도 여전히 고속버스 이용하시는 분들 엄청 많아요. 자, 여기가 이제 메인인 것 같은데 사람들 엄청 많죠. 야, 고향 앞으로 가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어, 여기 에스컬레이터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나무 계단 돼 있는데 여기 앉아가지고 많이들 쉬시고요. 여러분들도 여기 앉아가지고 쉬셔도 돼요. 먹을 거 사다가. 그리고 위로 올라오시면은 노브랜드 버거 이런 것도 있으니까 햄버거 드시고, 이렇게 이쪽이 전부 다 먹을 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와서 진짜 쇼핑도 하시고 밥도 드시고 꼭 터미널 이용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위에 가시면은 또 쉐이크쉑 햄버거도 팔고 엄청 많습니다, 여기가. 그리고 저쪽에 이제 호남선 쪽인가 그쪽에 가면 또 이제 파미스테이션이라고 있잖아요. 거기도 잘 해놨죠. 거기도 좀, 거기는 약간 이제 비싼 음식 이런 것도 많이 파는데 그쪽으로도 또 가셔가지고 같이 이렇게 드시면 돼요. 여기가 공간이 엄청 넓어가지고 왔다 갔다 하면은 저도 처음에 진짜 헷갈렸는데, 야, 자꾸 다니니까 좀 안 헷갈리기는 하지만은 그래도 지도 잘 보시고서, 아, 진짜 찾는 거 너무 어렵습니다.
자, 밖으로 나와봤는데 고속버스 터미널 진짜 크죠. 건물도 이렇게 크고 이 옆에는 호텔 건물도 있고, 야, 여기서 이쪽 라인으로 절로 쇽 들어가면은 저쪽 이제 파미에 스테이션 가는 길이에요. 여기는 이제 백화점 건물이고. 자, 여러분들 반포 제가 고속버스 터미널 반포역에서 출발하는 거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오셔서 서울 오실 때 지하상가, 강남 지하상가도 한번 구경하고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직방탈이었습니다.